실수와 허수의 존재는 2차 방정식의 해에서 나타나는데요. 다음 방정식에서는 실수가, 다음 방정식에서는 허수가, 다음 방정식에서는 실수와 허수의 합의 모양으로 나타나는데 이 모두를 복소수 a 플러스 bi의 모양으로 표현하고 나타냅니다. 여기서 실수부 a와 허수부 b로 구분하여 보면 됩니다. 복소수를 실수부, 허수부로 구분하여 보는 것은 b가 0일 때 복소수 x는 a가 되고 그래서 x는 실수가 됩니다. A가 0이고 b가 0이 아니면 복소수 x는 bi가 되므로 x는 순수한 허수, 순허수가 됩니다. A가 0이 아니고 b가 0이 아니면 복소수 x는 a 플러스 bi가 되므로 x는 순허수가 아닌 허수가 됩니다. 이 모두를 합해 복소수라고 합니다. 다음 복소수를 그림 또는 벤 다이어그램으로 보기 좋게 구분하여 나타내 보면 b가 0일 때 복소수 x는 a가 되죠. 그래서 실수가 되고 a가 0이고 b가 0이 아니면 bi가 되기 때문에 순허수가 되죠. 이번엔 a가 0이 아니고 b가 0이 아니면 a 플러스 bi의 모양, 즉 순허수가 아닌 허수가 됩니다. 이 모두를 합해서 복소수라고 합니다.